뜯는다? 왜?
웃겨가지고.
딱, 안 따지. 날카로운 게. 아, 포크로 따고.
맛있다.
해봐. 뜯었어. 타코 같아. 우와. 헐, 귀엽다.
아, 예쁘네. 가방 메고 있지?
어? 어. 가방 볼까?
멀쩡해?
그런 거 같은데?
열어봐.
일단은, 이 가방은 뺄 수 있어.
뺄 수 있다고, 가방을.
어, 매는 걸 빼.
내가 가방을 맨 거야?
어, 이-
그렇네. 잘 만들었다.
이게 포토북.
아, 아, 씨. 똥 때려?
똥, <laughs>
<laughs> 장난 똥 때려. 이게 무슨. 보이지도 않아, 할머니들은.
막,
이거 노래를 들을 수 있나?
어, 있어. 이거, 이걸, 엔에프씨.
어, 귀엽다.
잠깐만, 나 봐도 돼, 사진?
근데 엄청, 이거 언제까지 찍어야 돼, 근데?
왜 이거 양상 만들지? 우와. 음. 아우, 근데 눈이 너무 아픈데?
할머니들은 못 본다니까. 엄마 세대들은 못 봐. 됐다?
어, 나, 어, 누구 나왔을까, 포카?
포카도 거기에 있어?
아니,
아니잖아. 언제까지 찍어야 돼?
이거 포카, 포카에 문제 없을 때까지.
료가 나오면 포카에 문제가 있는 거야?
류한테 왜 그래?
너 료 싫어하잖아.
뭘 싫어해. 이게,
내가 봤을 때 시온일 것 같아. 느낌이.
우와, 이거 나왔다.
뭐야?
이건 다 있네.
단체?
어, 아니, 아니.
끝이야? <laughs> 료지? <laughs> 미친. 왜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을까?
또 와도 돼.